안 되는 게 아니고 항생제는 당연히 그 기준치에 안 나오면, 기준치에 안 접근이 안 하면 그 저기 무항생제라고 하고, 그 접근치, 아 뭐야, 그 기준치에 딱 되면 어떤 게 이제 저 뭐지, 저 뭐 뭐라고 그래 그걸, 저농약 뭐 이런 거 있잖아. 어, 저농약 뭐 저항생제. 어, 다 쓰, 당연히 다 쓰지. 야, 안 쓸 수가 없지. 다 항생제는 다 쓰지 당연히. 제주도 다 쓰는데 그 기준치에 미달하면 무항생제라고 하고, 그 기준치에 도달하면 저항생제 이렇게. 그러니까 무슨, 근데 뭐 저항생제 인증을 받을 필요 뭐가 있어? 제주 자체가 다 무항생제인데. 그러니까 누구는 받으면 자기네는 무항생제라고 자랑을 해. 근데 제주도 전체가 다 무항생제야. 시스템이. 시스템 자체가 다 무항생제. 그 그거랑 마찬가지지. 시골에 가면 저기 자, 뭐 부여나 이런 데 들녘들 있잖아. 그럼 어떤 사람이 자기네 무슨 뭐 인증을 받았어. 뭐 충남대에서 뭐, 어? 뭐 뭘 인증. 근데 그 동네는 다 그건데? 똑같잖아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인증을 받냐 안 받냐 그 차이잖아. 그지? 아닌가? 굿들에 어 굿들에 아유 나 교육받 그거 막 두 달에 한 번, 세 달에 한 번씩 그 군청 가서 아 그 굿들에 그 거기 가서 막 교육받아야 돼. 아 귀찮으니까 굿 음, 음. 이 예스민. 어, 논산은 예스민. 예스민, 어, 민. 그러니까 그거 인증은 안 받아도 상관없잖아. 어? 근데 어, 다만 그 예스민이라는 마크를 사용할 수가 없을 뿐이지. 어, 아닌가? 보험은 다 똑같은 거잖아. 어? 어떻게 보면 음, 음. 그래, 이 년에 한 번씩 그거 저기 인증 받아야 하고, 아, 그거 교육받으러 왔다 갔다 해야 돼. 안 하면은 그 막, 아우, 피곤해, 그거. 어? 우리 저 교육, 저 뭐야, 무슨 뭐, 어, 엘피지 차 타고 뭐 그러면은 그 일 년에 한 번씩 그런 것처럼 막 교육받듯이 교육받고 인증받고 또 뭐, 어, 또 농장들 투어하고 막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왜냐면 정부에서 쓸, 정부에서 돈을 지출해야 하잖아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 돈 써야 하니까. 그 아무것도 안 하고 돈, 돈 달라고 하긴 그러니까, 그지? 차별이 없어. 아, 국가에서 다 신분증만 갖고 가면 돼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농지원부하고 신분증. 그러면 이제 그때에서 이제 지원해주지. 그래서 택배비를 오십 퍼센트 지원해준다든가, 뭐 박스값 뭐 오십 퍼센트 지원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 마크, 그 마크 들어간 거 있잖아.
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그들의 마크 들어가는 뭐 박스라든가 뭐 케이스 뭐 그러니까 관련된 뭐 농약 뭐 이런 거 비료 이런 걸 다 이제 지원해 주는 거지.
이어서 백팔십육 미터 앞 톨게이트입니다.
저 그러니까 거의 이제 정부 지원으로.
맹심 없어. 급하게 회전하라니까.
그러니까 솔직히 농사 지으려면 내 돈으로 농사 짓는 사람 바보고, 그렇게 프로그램 활용하면은 내 돈은 많이 안 들이고도 어 어 저기 농사를 지을 수가 있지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근데 아우님 같은 경우에는.
이어서 백팔십.